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 내 맘을 숨겨 부를 수 있는. 데이즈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K-윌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데이즈드 7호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저 친구가 지금 여기 웬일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도 사실 화보 촬영이 익숙하지 않고 어색하기도 하지만 꽤 기분 좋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반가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저의 discography 가운데서 인상 깊었던, 그리고 제가 선택한 9곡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름의 썰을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K-윌의 Nine Heart Pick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 노래 가운데 제일 아끼는 곡이 뭐냐라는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, 이 9곡 중에는 좀 신나는 노래들보다는 좀 진지한 노래들이 많이 담겼네. 아, 요새 내가 그런 노래들을 모니터를 하고 있구나, 이렇게 생각하면서 9곡을 골랐습니다. 저의 첫 번째 자작곡이고, 그다음에 저희 팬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공연 때도 듣고 싶어 하시는 네 곁에라는 곡입니다. 제 노래들이 불렀을 때 되게 힘들고 사경을 헤매게 하는 곡들이 많은데 사실은 팬송이고요. 예, 저를 세상에 정말 많은 가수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저를 아껴주시는 팬분들에게 마음을 담아서 쓴 그런 곡입니다.
너로 인해 울고 너 때문에 웃고 너 때문에 사는 날 지켜봐 줄래?
자, 두 번째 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곡은 박하선 씨와 손호준 씨가 뮤직비디오에 나와줬던 꽃이
우리는 완전히 헤어졌고 난 그녀가 농담하는 줄 알았다.
어느새 녹아버린 눈처럼 우리의 사랑도 그렇게 녹아내렸다.
핀다라는 곡입니다. 야, 뮤비를 진짜 오랜만에 본다.
그리고 네 번의 계절이 바뀌었다.
<laughs>
나의 마음에서 너란 꽃이 자꾸 핀다 가슴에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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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봄에 발표했던 곡이고요. 사실 발표했을 당시에는 그렇게 큰 사랑을 받았다고 얘기할 수 없는데 3년 정도 지나서 주변에서 와, 그 노래 뭐야, 나 되게 처음 들었는데 너무 좋더라 라고 주변에서 한 명, 두 명 얘기를 하면서 아, 이 노래가 지금 뭔가 생명을 얻고 있구나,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공연 때도 많이 부르고 사랑을 받았던 그런 곡입니다. 자, 세 번째 노래. 이 9곡 가운데 유일한 OST 곡이고 굉장히 열심히 마음을 담아서 부른 곡이고요.
햇살 아닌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
근사한 노래, 그러니까 뭔가 되게 어떤 되게 깊은 향이 나는 노래라고 생각하고요. 일단 당연히 곡이 제일 중요하고요. 곡이랑 노랫말이 얼마나 어우러질 것인가를 당연히 고민을 하고, 여러분들이 아시는 곡 중에 말해뭐해라는 노래가 있을 텐데 OST로 이제 밝은 노래보다는 좀 이런 진지한 노래를 하고 싶다 할 때 들어와서, 아, 저는 고사를 했었는데 김은숙 작가님이 하시는 거다라는 얘기를 듣고 워낙 팬이라서 아, 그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불렀던 기억이 있고 그렇습니다. 전주를 들으시면 아, 이 노래구나 하고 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것 같은데요. 제 노래 중에 봄 노래가 꽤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그래도 날씨가 따뜻해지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
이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 나 들뜨나 몰라.
스코어가 증명하는 제일 효자곡 Love Blossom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전주 들으면 많이들 아실 만한 곡이죠. 이러지마 제발이라는 아마 영미권에서는 제 노래 중에 가장 유명한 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뮤직비디오 때문인데요.
네가 할 말 알아. 그 말만은 마라. Don't know why, don't know why. 1분 1초 더 끌고 싶은데 텅 빈 길.
이 뮤직비디오의 주인공이 서인국 씨, 안재현 씨가 저의 신곡에 다시 출연을 하게 되는데요. 네, 이 이러지마 제발 뮤직비디오에 담겼던 그 이후의 이야기를 찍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뮤직비디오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. 예, 그리고 티저가 나가게 되면 아마 안 보기 힘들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냥 이렇게 가는 것보다 뭔가 이런 반전을 담아보면 어떨까라는 얘기가 나와서 저는 그런 약간 재밌고 파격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케이를 했고, 근데 사실 그렇게 화제가 될 거라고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. 해외에서 리액션 영상 같은 게 오히려 더 화제가 되면서 많이들 더 찾아보시게 됐던 것 같은데, 이번에도 뮤직비디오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라는 저의 대표 발라드 곡, 꽤 오래됐죠. 2009년에 발표한 노래고 얼마 전에 대학 축제에서 불렀는데 학생분들 2004년생, 5년생 막 그런데 따라 불러주셔서 그래도 오랫동안 불리우는 내 노래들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그런 곡입니다.
널 사랑한다, 널 사랑한다. 나에게 하나뿐인 사람이야.
그립고 그립고 그립다.
아, 이 노래는 지금 당장 큰 사랑을 받지 못하더라도 아마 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곡일 거야 라고 하면서 고민하지 않고 타이틀곡을 골랐던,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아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사실 제가 제일 아끼는 노래가 뭐야? 라고 했었을 때 꼽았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싫다라는 곡이고요.
말도 안 되게 딴 사람을 사랑해봐. 내 사랑은 너
곡으로 활동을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노래가 아니지만 9곡의 숫자를 주셨을 때는 꼭 한번 넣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담아보게 되었어요. 다음 노래입니다. 네, 역시나 제 발라드곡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눈물이 뚝뚝이라는 곡입니다.
널 사랑해 소리쳐서 불러보고 싶어. 사랑해 웃으면서 보낼 수가
저를 발라드 가수라고 그러니까 대중적으로도 많이 알려졌지만 가요 씬에서 더 많이 주목을 받고 인기를 끌었던 곡이에요. 뭔가 기승전결이 굉장히 선명하고 또 감성적인, 지금도 사실 공연을 하면 제가 부르지 않을 수 없는 제 대표 발라드 곡이죠. 마지막 9번째, 2024년 제 6년 만에 가지고 나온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입니다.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.
내게 어울릴 다른 사람은 없어. 너에게만큼 솔직해질 자신이 없어. 아무리 나의 모든 걸 다 부딪혀봐도 너의 이름보다 아프지 않아.
좀 뭐랄까요, 그 말 그대로 좀 공백이 길어졌는데 그때는 사실 이렇게 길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한 2년, 3년 지나고 나니까 앨범을 만든다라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, 시간이 길수록 더 좋은 작품이 나와야 될 거라는 부담감이 너무 커서 부담 없이 글을 쓴다고 생각하면 이게 그냥 쓱 나올 수 있는데 마지막 편지 한 장이라고 생각하면 시작도 못하겠는 느낌, 이런 게 되게 좀 길었던 것 같아요. 그걸 고민하고 기획하고 제가 결정하는 과정이 너무 쉽지 않았던 것 같고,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뭘 하지도 너무 힘들었고, 윤상 선배님이랑 한다면 그런 분위기의 노래가 괜찮겠다, 한번 해보자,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뮤직비디오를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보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에너지를 막 얻게 됐던 것 같거든요. 그 6년이라는 긴 공백이 있었던 만큼 앨범이 나왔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한 시기라, 제 팬분들은 아, 그래도 얘가 고민이 많았구나, 수고했다, 이런 얘기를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앨범 발표하고 있습니다.
활동 계획이요? 일단 이 앨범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얼마 전에 뮤지컬이 끝났고 다음 싱글을 준비할 것 같아요. 이제 앨범이라는 큰 산을 넘었으니까 그 다음엔 좀 더 마음 편하게 준비하고 있는 곡들도 벌써 있고요. 저희 팬분들을 직접 만날 시간들을 가져야겠죠. 어떤 공연의 형태가 되던 또 준비해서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소개를 못한 노래들이 너무 많아서 아쉽습니다. 지금 여러분 오늘부터 일일 빠져있고요. 네가 필요해 빠졌고, 가슴이 뛴다 빠졌고, 말해뭐해도 없고, 나는 그 노래가 더 좋은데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만의 9곡을 또 찾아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까지 저의 9가지 discography들을 보면서 리뷰를 진행했던 Nine Heart Picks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요, 데이즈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마시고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 케이윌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윌이었습니다.